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불안장애로 인한 불편함에 대한 치료 문의를 주셨는데요. 불안은 인간이 일상생활에서 마주치는 감정 중 하나로 적당한 수준에서는 행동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높아진 불안은 불안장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불안장애에 대처하는 첫 번째 단계는 이 불안이라는 감정을 이해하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불안한 감정은 일반적으로 삶에 대비하고 특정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반응인데요. 하지만 불안이 지나치게 심해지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불안장애를 가진 분들이 성실하고 근면한 경우가 많지만 때로는 불안이 지나치게 심해져 업무나 일상생활에 집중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불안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한 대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요. 불안장애로 인한 불편함은 자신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으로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불안 증상이 나타날 때 심호흡과 같은 안정을 시키는 이러한 방법을 잘 활용하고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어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불안한 상황에서는 상대방에게 감정을 과도하게 표현하지 않고 조용히 내면의 감정을 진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불안장애는 부정적 인지 오류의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현실을 과대평가하거나 비합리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어디서 왔는지, 그것이 실제로 문제가 될 정도인지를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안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에는 심리적인 지원 외에도 한방에서 체질 개선을 위한 치료 방법을 강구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 한의원을 방문하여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침뜸 치료나 약침 치료, 기공훈련 등을 활용해서 불안장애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불안장애는 혼자 이겨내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적절한 치료 계획을 수립하고 심리적인 지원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